안녕하세요, 복부인입니다. 오늘은 고추나무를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추나무가 아주 이거 단년생이니까 고추. 복부인이 고추를 농사를 이렇게 잘 지었어요. 실제로 이 화면을 다 못 잡겠네요. 농사 진짜 잘 지었죠? 한번 보세요. 한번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우, 이쪽으로는 아직까지 보이시나요? 아, 진짜 농사 잘 지었죠? 아, 비도 많이 오고 이러는데, 이거 한나무 짓는 게 재미가 솔솔해요. 진짜 재밌어요. 아, 이거를 우리 딸도 이 고추를 많이 따가 갔거든요. 라면에 넣고 된장찌개에 넣으라고 많이 따주고, 또 이것보다도 몇 번 더 땄거든요. 풋고추를 따니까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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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리고 이렇게 해요. 여기도 많이 땄는데 또 이렇게 많아요. 오, 많죠? 아우, 이거를 빨리 따줘야 얘들이 또 이쪽으로는 한번 따줬는데 화면으로는 다 잡기가 어렵네요. 농사 잘 지었죠? 아, 농사 이거 어떻게 짓는지 알아요? 거름을 많이 했어요. 거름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고추가, 이거 한 나무인데 완전 청도에 있는 소나무 같아요. 소나무. 청도 운문사에 있는 소나무처럼 멋있게 자랐어요. 와, 이거 농사 짓는 거 재밌어요. 많이 지으면은 힘들 건데 한 포기 한 포기 요거 있잖아요. 진짜 재밌어요. 이게 거름을 뭘 줬냐면은 한약 찌꺼기, 또 계란 껍질, 또 커피 마시고 난 다음에 찌꺼기 얻어와서 여기에, 아, 지금은 봉숭아도 거름이 되겠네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나무 하나가 이렇게 좋아요. 아, 재밌죠? 여러분 대박나세요. 안녕.